The earliest destruction of everything we know and love begins.
안녕하쇼. 안녕하쇼. 네, 제가 오늘 찾은 화인미디어라는 곳은 프로젝터, 스크린, 홈시어터 전문 매장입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네, 여기 빔 프로젝트 구경하러 왔거든요.
예, 예, 이쪽으로 보시면
네. 네. 아, 어, 와, 굉장하네요.
예.
집에 이렇게, 이렇게 딱 차려놓으면 영화관이네.
실제로 이렇게 많이 보십니다.
아, 그, 그렇구나.
예, 예. 보통 기본 뭐 거실 기준에서 보통 이렇게 사이즈 티비 대신해서 많이 보십니다.
네. 아, 퇴근 안 하고 여기서 영화 자주 보시죠?
그렇게 많이 보진 않는데 그래도 뭐 극장보다는 훨씬 더 좋게 나오니까 예.
네. 아, 그렇구나.
실제로 한번 보시면 그 사운드나 이런 거 자체가 완전 다르거든요.
네네. 아, 네.
한번 보시는 게 조금 다를 겁니다.
안 그래도 궁금해가지고.
예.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지금 보시는 이 제품 자체가 이 제품이거든요.
네. 아, 네.
이게 뷰소닉 이제 엑스 천사 케이라는 모델인데 이게 이제 포케이 유에이치디 제품이고요.
네. 어,
그다음에 엘이디 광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초단 초점 전용 프로젝터라서 이게 보통 일반적인 프로젝터는 뒤에서 쏘는 방식인데, 예, 이거는 이제 티비가 보통 팔십오 인치 넘어가면 가격대가 좀 비싸거든요.
아, 네네. 네. 어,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대형 인치를 좀 크게 보고 싶으시면 보통 간단하게 여기는 이제 장비가 많아서 그렇지 보통 그냥 장식장 위에다가 이거 하나만, 예, 그 만약에 벽이 흰색이면 그냥 흰 벽에다가 그냥 투사해서 쓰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전용 스크린에다가 투사해서 쓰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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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아, 아,
그래가지고 켜는 거는 리모컨이 따로 있고요.
네.
아니면 진짜 버튼이 있거든요.
네네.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화면이 이제 투사가 되는 방식이거든요.
음, 네.
기본적으로. 요 앞에 전면에 보시면 이거는 이제 스피커.
네.
예, 스피커가 이제 별도로 되어 있는 거라서
스피커를 따로 구비하는 게 아니라 요것만 있어도 되는 거네요.
안 사셔도 돼요. 예. 예, 그렇죠. 예.
아,
오디오를 좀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오디오 장비를 구비해서 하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예, 그렇죠.
네. 아, 욕심 있는, 있으신 분들은 따로 이, 제 오디오 이것도 세트로 굉장히 이쁘거든요.
음, 그렇죠.
<laughs> 근데 욕심내는 사람들은 이렇게 세트로 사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보통 요즘은 심플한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상담해 보면은 그냥 간단하게 거실 벽면에 아트 월에 보통 흰 벽이 요즘은 잘 없어가지고, 예, 흰 벽인 경우는 그냥 이것만 놓고 쓰면 되고, 흰 벽이 아닌 경우는 지금 보면 이 전용 스크린에다가 프로젝터, 그럼 이렇게 보면 지금 나오거든요.
아, 네, 맞아요. 네, 네. 음, 아, 맞아요. 맞다, 맞다. 네. 음, 스크린을, 아, 네.
그러면 뭐 스크린 미러링은 이제 휴대폰, 예, 무선 투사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체 웹 오에스가 들어가 있거든요.
아, 네. 네네.
그러니까 뭐 넷플릭스나 뭐 그런 형태의 자체 웹 오에스를 쓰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집에서 보는 아이피티비 있잖아요.
아, 네. 네네.
뭐 케이티에스케이 이런 거, 그런 걸 소스 기기 연결해서 그냥 바로 이렇게 보실 수 있거든요.
아, 네. 아, 그게 제일 사실 궁금했거든요.
네, 실제로 이거를 영상을 지금 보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기본적으로 경량으로 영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게 이제 햇빛 채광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 상태에서 예, 보셔도 되고요.
어, 맞아요. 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뭐 블라인드나 커튼 있으면 더 좋고, 야간에는 굳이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네.
그냥 보셔도 훨씬 더.
그죠. 근데 이제 제가 요 카메라로 이 고프로가 좀 어두운 데서 좀 화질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부탁드려서 이 커튼을 친 상태거든.
예, 예, 예,
아, 커튼을 걷어놓은 상태인데, 네, 이게 다 완벽한 암막 커튼인 상태면 진짜 영화관 같겠네요.
예. 그렇죠.
와, 오, 아, 이 티비 살 필요가 없겠다.
To protect it.
와,
이렇게 이제 영화에 집중하실 것 같으면 집에 이제 블라인드를 치시고,
네, 네, 네. 오, 이게 진짜 영화관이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이 요 전면에 있거든요.
네, 네네.
저희는 지금 이제 오디오 시스템을 통해서 나오긴 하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으로 해도 충분히 그 사운드를 느낄 수 있어요.
아, 네, 네, 아,
특히나 뭐 아파트 문화가 다 많다 보니까 엄청나게 크게는 못 트니까.
네, 네네. 아, 제가 봤을 때는 저, 저도 꼭 사고 싶을 만큼 너무 마음에 드는데 혹시 저희가 또, 어, 알지 못하는 단점 같은 것도 있을까요?
예. 단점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게 보통 티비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티비는 이제 백라이트 형태로 직접적으로 쏴주는 형태라서 뭐 이게 낮이든 밤이든 간에 좀 더 밝게 보이는 형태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이런 프로젝터 같은 경우, 특히나 홈시네마 프로젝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런 채광이나 조명의 영향을 조금 더 받거든요, 기본적으로.
아, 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는 이제 전용 스크린이 있고 아니면 흰색의 벽을 투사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이게 근데 이 제품을 하는 이유 자체가 이제 티비는 팔십오 인치 이상 넘어가면 금액대가 상당히 비싸거든요.
네. 아, 네. 아, 맞아요.
그 다음에 이동성이 떨어져요.
<laughs>
왜냐하면 조립이 안 되거든요.
네네. 아, 맞-
이런 거는 이제 조립이 다 가능하거든요, 기본적으로.
네. 이사 갈 때마다, 음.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극장에서 보는 듯한 그런 색감, 예, 그런 색감, 특유의 색감이 있거든요.
아, 네네.
극장에서 그런 선명함과 그 색감을 예전에 뭐 생각하는 뭐 해상도가 낮은 프로젝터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포케이 유에이치디이기 때문에 거기 이제 지금 보면 예전에는 뭐 이천 시간, 삼천 시간이었으면 이거는 이제 친환경 엘이디로 되어 있는 거라서 이만 시간을 쓰실 수 있거든요.
네. 음. 네네. 아, 네. 아, 네네네.
그러면 뭐 기본적으로 십 년 정도는 충분히 쓰실 수 있는, 예.
아, 십 년.
스크린 하나 이거 하나니까 제가 봤을 때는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장점이 훨씬 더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죠. 아, 네, 맞아요.
예.
네, 제가 실제로 여기 화인미디어에 와서 이 스튜디오 룸이 있어요. 이렇게 잘 갖춰진 데는 제가, 제가 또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 전자랜드나 이런 데 가도 이렇게 있지만 이렇게 암막 커튼에 사운드에 완벽하게 갖춰진 데는 또 사실 없잖아요.
예. 예.
이렇게 잘 갖춰진 데서 제가 잠깐이지만 영화를 봤는데 영화관 다 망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돈이면 네, 온 식구들 모여가지고. 근데 사실 지금 저도 이사를 꿈꾸고 있는 입장이라 이사를 가게 되면 또 티비 뭐 놓을까 막 이런 고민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 티비 가격보다 훨씬 싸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아, 이건 꼭 보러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굉장히 궁금하고. 네, 가격대도 괜찮은데 이 사이즈가 백 인치까지, 백이십 인치까지.
백이십 인치까지. 예.
백이십 인치까지 저희가 볼 수 있는데 백이십 인치 티비를 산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그 완전히 진짜 폭탄 세일 가격에 가져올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게 이렇게 빔 프로젝트로 영화만 볼 것인가, 영화 넷플릭스만 볼 것인가, 티비를 볼 수 있나, 이게 궁금했거든요. 그러니까 티비를 볼 수 있다고 하니 티비를 볼 수 있는데 왜 그 돈으로 티비를 살까요? 아, 저는 오늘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제가 가격은 요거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확인을 했거든요.
예.
그 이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스크린은 지금 구매하면 같이 주죠.
아, 같이 아, 주는 거예요?
네. 예, 사은품으로 같이.
아, 아, 사은품으로 같이 주는 거예요? 대박.
저는 따로 이거 따로 사야 된다 생각했거든요. 제가 학원을 오래 해가지고 학원에서 빔 프로젝트 썼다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때도 그때 당시에 좀 가격대 있는 그 정도의 프로젝트 가격입니다. 근데 이제 시대가 지나면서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때는 그냥 벽에 비춰서 화면이 보인다. <laughs> 뭐 이 정, 네, 그 정도였다면 지금은 진짜 영화관하고 네, 비교하면 좀 섭섭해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네. <laughs> 저 한 내년쯤에 이사를 갈 생각이거든요.
네.
혹시 할인을 해주시나요?
예, 충분히 할인되죠, 이거는.
아, 네.
예. 이거 보통 이건 뭐 유저들이나
감사합니다. 음. 이거 인증, 저, 저게, 네, 인증.
다 됩니다. 예. 오시면 다 할인해요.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직접 설치 시공 다 해드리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뭐 기능 자체가 그 일반 초보가 하시기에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네네.
기본적으로.
아, 네,
이게 뭐 막연하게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아, 조작감이나 이런 게 조금 어려울 거더라고 생각하고 이게 남성들만 쓰겠다라고 생각하게 돼 이런 건 아니거든요.
네. 아, 또 하나 중요한 게 제가 보니까 이게 백이십 인치까지 되는데 여러분들 보셨죠?
예.
이게 이 화면 스크린 바로 앞에 있어요. 저희는 예전에 학원에서 이 애들 한 달에 한 번씩 시험 끝나고 나면 영화 보여줄 때 이거 맞추느라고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애들 막 비끼고 그 자리에 여기 놨다가 저기 놨다가 막 이렇게 높이 하고 아니면 천장에 달아놓거나 그렇게 했었는데 티비 앞에 있다는 거는 얘가 여기에서도 저 이렇게 싸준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혹시 이거 리모컨으로 크기 조절되나요?
아, 리모컨으로는 따로 안 되고요.
아, 그렇구나.
이게 이제 보통 원리가 요 밑에서 쏴주는 형태인데 이 거리로, 예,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가정집 기준이 바닥에서 이 점 이 미터에서 이 점 사 미터거든요.
네, 네. 어, 네, 쌓아 올리고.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멀어지면 각 자체가 넓어지잖아요.
아, 네. 네네.
높아지고.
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최대 쓸 수 있는 것 각도가 한 백이십 인치가 제일 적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백이십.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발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살짝 제가 기대하긴 했는데, 그것도 또 한 십 년 지나면 가능하겠죠. 근데 저희는 막 뒤에 갖다 놓고 앞에 누구 애들 지나다니면 야, 비껴라. <laughs> 교육할 때도 막 그러잖아요. 누구 때문에 안 보인다 막 그랬었는데 요 정도 거리면 한 제가 봤을 때 한 두 뼘, 세 뼘 제 손으로 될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굉장히 엄청난 공간 활용에도 괜찮을 것 같고 요즘 시대 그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집도 아직도 저기 뭐야 앤틱 가구 아직은 좋아해가지고 노인네 느낌 좀 풀풀 내는데 요즘은 또 미니멀하게 예, 간단하게 놓고 그렇게 간소화하게 많이 지내기 때문에 요 사이즈의 테이블 하나 얹어놓고 티비 보고, 사실은 이제 저는 지금까지는 좀 막 앤틱 가구에 막 여기 이거저거 놓고 지금 살고 있는데, 네, 이제 이사 가면 조금 심플하게 살자 이런 느낌이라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예. 이게 좀 트렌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예.
아, 아쉽네요. 여기 딱 영화 한 편 보고 가고 싶지만 <laughs> 네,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근데 이 공간이 굉장히 욕심이 나요. 근데 이, 이렇게 공간을 꾸미는 게 욕심이 나는데 여러분, 어, 돈이 많이 들 것 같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우리 집에 이렇게 영화관처럼 룸을 하나 만든다 하면 어마어마한 부자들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방, 집에 방 한 칸 남는 방에다가 이렇게 벽에 설치를 하고 소파 두고 암막 커튼 딱 두르면 끝이에요. 나머지 이렇게 이런 음향 장비 이런 거 없어도 되고. 네, 아, 너무 좋다. 집에서 팝콘 먹으면서 영화관 가면 좋긴 하지만 또 막 옆 사람 불편하고 또 내가 방해 줄까 봐도 좀 조심스럽지만 또 희한하게 또 가면 이상한 사람들, <laughs> 신경 쓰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앞뒤로. 아, 너무 좋네요. 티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또 이사 다닐 때마다 또 기사 불러가지고 설치해 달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설치비가 있다고는 하는데 지금같이 이벤트 기간에는 설치를 그냥 무상으로 해주신다고 하고, 또 저희 같은 여자들도 간편하게 한번 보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굉장히 큰 무거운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사할 때도 좀 용이할 것 같고, 네, 또 이 방에 있다가 저 방에 설치할 때도 저, 저 같은 여자는 조금만 배우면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조립 자체가 좀 쉽습니다.
네, 네, 네.
예. 쉽고 이걸 뭐 밑에 위에다가 놓고 그냥 쏘면 되는 거니까.
어, 그리고 이렇게 저기 뒤에 보면 하얀 벽이 있고 또 여기 전용 스크린이 있거든요. 하얀 벽에, 어, 이렇게 빔을 쐈을 때보다 전용 스크린에 쐈을 때 더 화질이 좋은 거죠.
그렇죠.
음, 네.
이게 원리 자체가 지금 색깔 자체를 조금 더 블랙감이 있으니까 좀 잡아준다고 해야 되죠.
네네. 어, 어, 네.
이게 흰색에 투사하면 이게 빛깔 자체가 조금은 날아가거든요. 조금 짙은 색감, 입체감이 조금 떨어지거든요.
어, 네네.
그런데 이제 이게 실생활 자체가 낮에 막 아주 계속 보거나 이런 게 아니면 보통 내가 저녁에 와서 보고 뭐 그런 형태의 이제 기본적으로 블라인드나 아니면 그런 형태의 생활 블라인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네. 음, 네. 어,
암막까지 굳이 아니고 그렇게 불을 켜놓고 보실 것 같으면 보통 되게 그냥 벽투사에서 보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네네네. 음, 네.
그런데 실제적으로 뭐 요즘 아트 월이 흰색이 아닌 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전용 스크린을 지금 행사하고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주니까, 예.
아, 네네. 그죠. 그죠. 네. 어, 지금 행사 기간에는 전용 스크린을 무상으로 주는데 별도로 만약 구매할 때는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비용이 뭐 저렴한 것들은 한 이십만 원대 정도?
아, 네네.
예. 그 정도면 충분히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라서, 예.
저렴한 게 이십만 원인데 행사 기간에 그냥 준다고 하니까 <laughs> 네.
아, 이번 이럴 때 꼭 주문을 해야겠네요.
예, 맞죠.
어, 저는 이제 관심이 많아서 티비랑 이런 거 계속 이제 뒤져보고 있던 찰나이기 때문에 아, 가격 대비 괜찮다 이거를 굉장히 느끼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화질도 너무 좋고, 네, 그래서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직접 눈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부산 남구 대연동 화인미디어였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너무 잘 봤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뭐 놀러 오셔도 됩니다.
네, 다음에 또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laughs> 저도 꼭 다시 오도록 하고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고프로가, 제가 가지고 있는 고프로가 야외 촬영할 때는 진짜 끝장나거든요. 근데 지금 실내 상황이라 제가 실제 눈으로 본 이 영화 같은 화면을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전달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산 남구 대연동 화인미디어에 제가 오늘 와서 어, 체험을 해보았거든요. 여러분들도 시간 나실 때 오셔서 한번 보세요. 네. 전자랜드 이런 데만 <laughs> 가지 마시고 거기에서 보지 못한, 체험하지 못한 장면을 분명히 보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정보로 다시 만날게요. 네.
The imminent destruction of everything we know and love begins.